먼저 이 콘솔 이름은 라이트 오퍼레이터 이사사팔이고요.
네. 네.
이제 여기가 이제 개-, 개별 fader 인데 가장 이제 크게 알아야 되셔야 할 게 모드가 세 개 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이제 씬 체이스 모드고요.
네.
요거는 더블 모드인데요.
네.
여기가 일에서 이십, 십이잖아요.
네.
요거랑 이거랑 더블 시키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안 쓰시는 모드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싱글 모드인데요. 이게 일에서 이십사입니다.
네. 이런 이상 개별, 개별로 쓰는 거죠.
네, 개별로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아까 말, 말씀드렸다시피 라이트 오퍼레이터 이사사팔인데 사십팔이니까 사십팔 개 제어하잖아요.
예. 네. 네.
그게 이제 phase A, B로 바꿔서 제어 가능합니다.
그렇죠. 얘는 그렇죠. 예.
여기 보시면은 shift라고 적혀 있고요. phase A, B라고 적혀 있죠.
그렇죠. 네네.
여기서 누르면은 phase B로 바뀝니다.
그렇죠. 네.
아니, 기사
네, 그래서
그래서 예.
들어오고 사람 작업해야 되잖아.
만약에 phase A에서 올리면 요건 일 번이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phase B에서
아, 치워놔야지.
페이지 B에서는 이십오 번 되는 거죠.
올리면, 네, phase B에서는 이십오 번이 되는 겁니다.
네네.
근데 사실 여기 지금 조, 조명 열여섯 개 달려 있고요. 열여섯 개 채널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B, B 채널 쓰실 필요 없으시고 일단
네, 나중에 확장했을 때 저희가 예.
확장했을 때, 예.
그리고 이제 씬을 두 씬으로 했을 때 A, B만 나눠서 여섯, 여덟 개, 여섯 개 하든지 열 개, 여섯 개 하든지 그야 뭐 알아서 나눠서 하면 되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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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예. 그거는 이제 페이지 개념이고.
예, 그래서 이제 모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이제 체이스 모드에서 이제 싱글 체이스랑 mix chase 있는데요.
네. 네.
이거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 이제 여기 아랫줄이 저장 칸이에요.
네. 네.
이제 열두 개 있는데 만약에 제가 일 번하고 이 번에, 일 번하고 이 번에다가 이 번은 찬양대, 일 번은 목사님 했다 칠게요.
네. 네.
올렸을 때 두 개 다 켜져야 되잖아요.
네.
싱글하면 하나밖에 안 켜집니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믹스로 쓰고요.
네.
네, 믹스가 이제 다 이제 올리는 오더대로 들어간다라는 뜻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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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먼저 이제 <clears throat> 조명 이제 여기 저희가 배선 깔아놓은 거고요.
네. 여기 지금 여기 저 호환성으로 나온 거죠, 이게 케이블.
케이블이요?
예, 우리 요걸로 안 돼 있네. 요거는 아니 그걸로 돼 있네.
네, 이거 다 바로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예.
잠깐만요.
이십사 핀으로 안 돼 있네. 그냥 핀으로.
작업해야 되거든.
예.
이십사 핀이요?
예.
어, 콘솔 중에 이십사 핀으로 쓰는 거 있어요.
아니, 저희가 음.
아, 이거, 이거 저 바닥에다 내려놓지.
아, 요거?
예.
어. 이거, 이거 어디 거, 우리, 저, 우리 학교 거예요?
모르겠어요. 저, 저쪽.
아니면 어디 거?
아니, 우리, 우리 거 아니에요. 이 다이 만든 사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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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예.
아, 예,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지금 핀 꽂았고요.
네.
지금 여기 이제 select 모드에서 제가 이제 일, 이, 삼, 사, 어, 잠시만요. 아, 그래서 이제 이 콘솔 이제 모드 설명드렸고요.
네.
먼저 이렇게 전원, 전원 버튼 뒤에 있는데 껐다 키시면은 블랙아웃이
네. 네.
알아서 저
들어있습니다.
네.
거요 그냥 다이렉트 연결할 거예요.
이거 뭔지 아시죠? 전멸, 전멸입니다. 안 들어오게 하는 거고요.
네네.
요거 눌러주시면서 콘솔 사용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마스터 A,
아, 갖고 왔어.
네.
A, A, 마스터 A는 개별 채널에 대한 이제 마스터고요.
네 개?
네.
B는 저장 칸에 대한 마스터입니다.
네.
있어 있어.
있어요?
요걸로 하면 돼.
그리고 C는 이제 요거는 페이드인데요. 페이드 키 혹시 역할 아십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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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거 요 아래다 놓으면 십 분 되고요. 위에다 놓으면 인스턴트 다이렉트입니다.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음향 제어인데요.
네.
이거는 이제 차후에 마지막에 잠깐 설명드리고요.
네.
먼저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싱글, 싱글로 한번 전원 켜볼게요.
음. 네.
일, 이, 삼, 사 번 올리겠습니다.
네.
이제 앞에 보시면은 아, 지금 불 들어와 있는데 여기서 제가 한번 보고 계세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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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하나씩 꺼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확인 가능하신가요?
어, 다시, 다시, 지금 다시 한번요.
하나씩 올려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넷, 네.
자, 번호만 얘기해 주시면 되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부터 이제 빠톤입니다.
네. 아, 네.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번까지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순서로 되는 거 확인하셨고요.
네.
네, 이제 다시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 레코드 기능에 락이 있는데요.
네네.
락, 락에 대한 패, 패스워드는 여기 첫
아니, 세 개 좀.
네.
페이지에 있습니다. 첫 페이지, 아, 두 번째 페이지에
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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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장 위에 적혀 있는데요.
예.
여기
저기.
네, 일육육팔.
일육육팔 아니면 혹은 일오오, 일오육팔입니다.
네, 오육팔. 네.
요거 누르신 상태에서 일오육팔 해주시면 불 들어오면서 되고요.
네. 네. 네.
이제 끄실 때, 어, 죽이실 때는 이거
네.
아, 좀 좀 갖고 가
누르신 상태에서 옆에 rec,
네.
다쳐 이게.
rec, 이거 누르면은 네, 꺼집니다.
나가게, 예.
뭘 찝는 거?
네.
네, 이렇게 다시 살려주고요.
네.
그 상태에서 이제 저장을 하실 때는 싱글 모드에서 하시는데요.
아니요,
네.
체이스 모드에서 되시긴
있잖아.
네.
하는데 요거 열두 채널밖에 못 쓰니까 싱글
찝을 하든 떼우면 하든.
네네.
모드 저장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제가 일, 이, 삼, 사를 여기 일 번에다 저장한다 가정을
네.
제가 빌려와.
하겠습니다.
네.
올리신 상태에서 레코드 버튼 한번 눌러주고요.
밑에 일 층에 그 전기 아저씨 있더만.
네.
그럼 step number 원이라고 나옵니다.
네.
그러면 그 다시 그 상태에서 레코드 버튼 눌러주시고 저장 원하는 칸 아래 있는 플래시 버튼 눌러주시면은 전멸하면서 저장이 됩니다.
네. 네.
그럼 다시 이제 내려주고요.
네네. 네.
이제 scene chase 모드 들어와서 올려주면은 일 번하고 사 번 불 들어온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다시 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이번에는 전체가 들어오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네, 싱글에서 십육 번까지 전부 다 올려주고요. 그 상태에 레코드 버튼 한번 눌러주면 넘버 확인되시고요.
네. 네. 네.
레코드, 그 다음에 이 번에 저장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확인하면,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올려주면은 네,
예, 예, 다 들어온
이게
이 녹색
거죠.
모니터 아니야 이거?
다이오드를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어디다
네네네네.
다음으로 이제 체이스 하는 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걸었어 지금?
네.
체이스 먼저 원한, 원하는 거 첫 번째 스텝에 들어가기 원하는 거 올려주고요.
네.
네,
까면 돼. 일단
올려, 올려준 상태에서 누르면 일 번 나왔습니다.
네.
스텝, 체이스가 스텝으로 바뀌시는 거 아시죠? 네.
네네네.
못 따놨다는 거야?
네, 그리고 다 올려주고, 네, 레코드 이,
네.
누가 또 쓸어버렸나 보지.
삼, 사, 오.
와, 씨, 없어. 누가 이게 또 엎어놨는 거야, 또.
네. 육.
요거 있는 거 일단 다 써서 한번 할게요.
네.
여기 세 개?
아이고, 아이고.
없어.
다시, 예.
네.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네.
이거 없어? 없다고. 누가 엎어버렸나?
네, 팔 번까지 됐고요.
네.
이 상태에서 다시 누르신 상태 다 한 다음에 누른 상태에서 삼 번에 저장할게요.
누가 쓸어, 쓸어놓은 거
네.
네, 저장됐습니다.
우리가 엎어먹는 모양이다.
그리고 다시 scene chase 모드 오셔서 올리면은 지금 일단 스텝 일 번 들어오는데요.
네.
모니터 있어요 지금?
네.
지금 시간은 오 분으로 되어 있어서 안
연결돼 있어요?
네.
넘어갑니다.
네.
없잖아.
점.
했는데 요거 스텝, 아, 오디오
점 한쪽만 연결하면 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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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꺼주셔야지 스텝으로 바뀌고요.
저쪽에
네, 네.
여기 시간 조정하고요.
점, 이게 점이거든.
네.
응, 연결돼 있냐고 그러니까.
그리고 만약 오디오로 바꾸시면은 이 오디오 레벨 조정입니다.
하나, 네, 저 하나 깔아놨잖아.
네.
여기서
내 연결해 놓을게. 탑만 해, 탑,
네.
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탑.
네.
확인이,
여기서 인식되는 건가요?
좌우 하려고 그래, 좌우.
네.
예, 여기 있고 외부로도 잭을 끌어갈 수 있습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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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오디오 이제 꺼주시면 스텝으로 되고요.
저 밖에서, 어.
그래서 요거 두 개는 평소에 뭐 쓰실 일 없으시면 내려서 이제 내리시는
얘기해줘야지.
네.
상태가 되는 거죠.
네네.
네, 그렇게 이제 지금 이제 기능 설명 이제 다 드렸습니다. 이제 지우는 방법도 설명, 아, 지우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네네네.
지우는 방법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이제 삼 번에 저희가 저장했잖아요.
네. 네.
Edit 버튼 누른 상태에서 삼 번 누르면은, 아, chase edit 버튼 누른 상태에서 삼 번 누르면은
네.
우, 좌, 그러면 좌.
네.
활성화됩니다. 스텝 일부터
네.
좌 한번.
활성화되는데요.
네.
여기서 delete 버튼 누르면 한 스텝씩 지워집니다. 네, 보신 바와 같이 넘어가는 거 보이시죠?
네네. 네네. 계속, 예, 넘어가죠. 예.
네, 이런 방법이 있고요.
네.
아니면은 아까 레코드 할 때 기억하시죠?
이게 우예요. 이게
스텝 넘버 누른 다음에 저장했지
네.
아니야, 이게
않습니까?
네.
우야.
이 번에 있는 거, 일 번에 있는 거 지워보겠습니다.
좌.
네.
타이 어디 있어?
아무것도 안 올린 상태에서
나온다는 건데 왜?
어디 있어?
다이렉트로 그냥 치는 거죠.
네,
타이,
아니, 우리가
예.
이러면은
타이, 타이.
색깔을 알잖아.
네, 아무것도 안 들어오죠.
네.
아, 그거는
네네.
그냥 덮어 씌우기입니다.
저, 저,
아.
백지 덮어 씌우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네네네.
음, 음, 아, 그게 우측이야?
네.